간절히 바라는 소원을 성취할 가능성이 높은 띠. 마음속 깊이 간직한 소원, 올해는 꼭 이루고 싶으시죠? 포기하지 않고 노력한다면 분명 좋은 결과가 있을 겁니다. 화면을 빠르게 두 번 클릭해 쏟아지는 행운을 챙겨가세요. 첫 번째는 용띠입니다. 용띠는 강한 에너지와 리더십을 지녔습니다. 목표를 정하면 거침없이 나아가 결국 성취해내는 힘이 있죠. 오랫동안 마음속으로 그려온 소원이 있다면 올해는 강력한 추진력으로 그 꿈을 현실로 만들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자신감을 가지고 도전해보세요. 두 번째는 원숭이띠입니다. 원숭이띠는 뛰어난 지혜와 재능, 그리고 위기 속에서도 기회를 찾는 놀라운 순발력과 적응력을 가졌습니다. 아무리 복잡하고 어려워 보이는 소원이라도 원숭이띠 특유의 긍정적인 마음과 슬기로움으로 방법을 찾아내 마침내 성취해낼 능력이 뛰어납니다. 기회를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는 돼지띠입니다. 돼지띠는 성실함과 따뜻한 마음, 그리고 주변에 행운을 나눠주는 복을 타고났습니다. 진심으로 간절히 바라는 소원은 하늘도 감동시킨다는 말이 있죠. 꾸준히 노력하는 모습에 주변의 도움과 뜻밖의 행운이 더해져 오랫동안 바라던 소원이 이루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앞으로 몰려올 내 삶의 행운을 잡기 위해 구독과 좋아요 하시고 댓글을 달아주세요.